안녕하십니까. 저는 엔비전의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 류진성 과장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2018년도 코리아비전쇼에 출시된 Linea ML 카메라에 대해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텔레다인 달사에서 출시된 새로운 센서에 또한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접목시킨 이번에 카메라의 명칭은 Linea ML입니다. ML의 약자는 multi-line의 약자이고요. 총 4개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2라인에 저희 달사 카메라가 있었는데 보다 좀 더 감도가 좋고 또 빠르고 또 긴 케이블을 쓸 수 있다는 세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 스펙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여기 트리에서 보시는 케이블과 같이 약 50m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론상 100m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긴 장거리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과 16K 기준으로 200kHz의 영상을 모노 카메라 영상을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CLHS라고 AI에서 규격을 만들고 전 세계에서 승인을 받은 새로운 인터페이스입니다. 더 빠른 카메라 센서를 커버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Linea ML 칼라 카메라 8K로 지금 출시가 돼서 전시회에 보여주고 있지만 올해 16K 모노 그리고 16K 칼라 모든 제품들이 8K, 4K, 2K까지 올해 이제 출시 예정입니다. 필요하신 일정과 또한 스펙이 있으시다면 저희 엔비전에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